안녕하십니까. 리서치센터 오강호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하반기 그리고 23년, 24년에도 웃음꽃이 필 수 있는 주제로 위지윅스튜디오라는 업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위지윅스튜디오는 이제 영상 시각 효과인 CG나 VFX를 통해 가지고 이제 드라마나 영화 등에 대한 이제 가공 역할을 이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컨텐츠 제작 역량을 높이고 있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컨텐츠 제작이라고 하면은 실제 영화나 드라마 같은 작품에 대한 이제 생산을 계속적으로 늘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공연 전시라든지 이런 새로운 사업 포트폴리오를 늘리고 있습니다. 사업 부분별 매출 비중을 보시면 컨텐츠가 약 60%, 그리고 VFX나 뉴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18%, 전시 그리고 이런 공연 디자인 같은 경우에 약 20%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위지윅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전 사업 부분에 대한 이제 매출 성장이 고르게 나올 수 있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적으로 콘텐츠 같은 경우나 이제 CG VFX는 높은 상관계수를 자랑하는데요. 실제 코로나 기간 때에는 이러한 작품 활동이 조금 어려운 시기였기 때문에 매출이나 이익이 많이 이제 안 좋았던 상황이었습니다. 최근 이제 reopening 관련해 가지고 이제 컨텐츠, 한국 컨텐츠에 대한 수요가 올라오면서 실제적으로 영상 효과나 이제 드라마, 영화 제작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태였고, 이러한 추세로 봤을 때 올해 하반기 그리고 2023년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메타버스 시장에 대한 수혜까지 받을 수 있어서 성장 여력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VFX 장르가 정말 많이 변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과거에는 이 VFX라는 시장이 영화나 드라마에만 이제 볼 수 있었던 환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과거를 살펴보면 예전에는 이제 공포 영화에 이제 이러한 작품들이 많이 들어갔던 상황이었었는데요. 이러한 공포 영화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이 장르를 불문하고 많은 영화나 드라마 콘텐츠의 필요성이 계속적으로 대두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VFX 뉴미디어는 이쪽 시장에 대한 성장이 계속적으로 이끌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도 탄탄하게 성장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위지윅 스튜디오의 키 드라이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콘텐츠 시장의 성장입니다. 위지윅 스튜디오는 이제 자회사들로 이제 제작 부분에 대한 역량을 계속적으로 높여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가장 주목할 거는 이 중소업체 제작사들에 대한 이제 생산 여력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08년부터 이제 2013년, 그리고 2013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올라올 때 과거 2014년 기준으로 영화나 드라마가 연에 이제 한 편 정도 제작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최근에는 이제 한 4편에서 8편까지 이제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태였고요. 2023년 같은 경우에는 최소 10편 이상 드라마나 영화 제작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키 드라이버 시장입니다. 실제적으로 VFX 시장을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컨텐츠 시장이 증가할 때 VFX 시장도 동반 성장이 가능하다라는 포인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가장 염두에 두고 있는 부분은 메타버스 시장이에요. 이러한 메타버스 시장이 개화가 될 때 VFX 시장도 동반 성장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VFX 시장이 성장한다. 이렇게 보면은 메타버스에 접목 가능한 이제 사업 플랫폼이 정말 다양해진다라는 포인트로 보실 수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게임, 유통, 그리고 이제 엔터, 정말 다양한 산업 분야에 이 VFX 기술이 접목될 수 있고 이러한 시장 성장을 더욱더 앞당길 수 있다라는 포인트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가장 염두에 둘 수 있는 포인트는 VFX 콘텐츠에 대한 시장 성장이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이러한 키 드라이버가 어떻게 변하냐, 실제 실적 turnaround가 가능할 건가에 대한 이제 의구심을 계속적으로 펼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작품 수의 확대 그리고 영상 효과에 대한 이제 접목률이 같이 올라갔을 경우에 올해 하반기에는 실적 turnaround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고요. 내년, 내후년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고성장이 나올 수 있는 엔터 업종 가운데에 이제 성장주로 다시 한번 평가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소개팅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고요. 위지윅스튜디오는 이제 하반기부터 웃음꽃이 필 수 있는 업체로 저희도 중장기적으로 계속적인 성장이 가능한 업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소개팅 자료를 통해 가지고 위지윅스튜디오에 대한 접근성 그리고 조금 더 쉽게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